리뉴얼 보통 한다고 하면 걱정되는 게 제품력도 달라진 거 아니야? 제품력 제가 테스트해봤는데 여전히 좋아요. 탐폰은 정말 성공을 하셔야만 해요. 여기서 더 휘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곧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또롱 호크룩스처럼 입고 다녔던 브라렛이에요. 한 몸. 이를 가는지 안 가는지 자가진단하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야, 너 오늘 이 안 갈더라? 효과가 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소라입니다. 오늘은 저의 생활에서 사용하는 아이템들 중에서 아, 좀 도움을 많이 받았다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릴 만한 생활템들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는 기존에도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고 제가 마켓도 진행을 했던 바로 설거지바입니다. 뭐 미리 말씀드리자면 일 차 마켓을 진행을 했을 때 반응이 너무 좋았고 진짜 실친들, 그 지인들마저도 마켓에서 구매를 진짜 많이 해줬더라고요. 개인적으로 너무 뿌듯했던 제품인데 요거 슬쩍 언제를 드리자면 이 차 마켓이 곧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설거지바를 당연히 아실 거라고 저희 구독자분들이라면 생각을 하는데, 그래도 또 처음 보시는 분들이 잉? 설거지바가 뭔데? 약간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좋았던 점 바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가장 첫 번째 걱정하시는 점이 잘 씻겨? 이거였어요. 정말 잘 씻기고 기름때마저도 얘가 거품이 정말 잘 나요. 그래서 그 미세 거품들이 기름때를 쫙쫙 잘 붙게 해서 정말 기름기도 잘 닦이고, 세제와 견주어도 얘가 세정력이 약하거나 그렇다는 느낌은 전 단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맨손 설거지가 가능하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세제가 사실 손에 정말 안 좋은 거 아시죠? 저처럼 이제 자취하시는 분들은 귀찮아가지고 한 번 몇 개 안 나오는 거 그냥 맨손으로 설거지 빠르게 해버리고 끝내버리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얘 같은 경우는 설거지를 하시다 보면 약간 미끌한 느낌이 날 거예요. 근데 그게 뭐가 안 닦이거나 덜 닦인 게 아니라 정말 손을 보호하기 위한 천연 글리세린이 나온다는 거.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게 설거지 바로서의 용도만이 아니라 유기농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쓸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과일을 세척한다거나 야채 뭐 이런 거, 이런 거 세척을 한다거나. 그리고 제가 이제 일 차 마켓 이후에 저희 주변에 이제 지인분한테 이렇게 써도 너무 좋다라고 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런 옷 같은데 급하게 얼룩 조금 묻었을 때 세제 살짝 해가지고 빠르게 지우면 완전 깨끗하게 없어지는 거 아시죠? 설거지바도 똑같아요. 설거지바를 조금 이렇게 문질러가지고 했는데 너무 깨끗하게 잘 지워진다는 거예요. 그런 부분에도 너무 좋고, 진짜 마지막으로 좋은 점, 쓰레기가 안 나와요. 쓰레기가 나와도 요런 종이 포장재? 이게 끝이라는 거. 그 이번에 이 톤이팔 설거지바가 약간 리뉴얼이 됐어요. 향에 따라서 네 가지로 나뉘는데 이게 참숯이에요. 근데 색깔이 더 진해졌죠. 가로 세로 길이의 차이가 살짝 있더라고요. 근데 중량은 똑같습니다. 리뉴얼 보통 한다고 하면 걱정되는 게 그럼 제품력도 달라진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제품력 제가 테스트해봤는데 똑같습니다. 여전히 좋아요. 제가 이번 이 차 마켓 자세한 사항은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 그거 참고를 해서 안 써보신 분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고, 써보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도 많이 쟁이셨으면 좋겠어요. 또 언제 돌아올지 몰라요. 자, 다음 두 번째 추천템으로는요, 바로 탐폰입니다. 일단 탐폰, 저는 제가 성공하지 못했던 때로 절대 돌아가고 싶지 않아요. 이번 최근에 여름에 태국 여행 갔다 왔었을 때 처음으로 이 탐폰을 성공을 했어요. 제가 일단 성공한 자세를 간략하게나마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왜냐면 이 탐폰은 정말 여러분 성공을 하셔야만 해요. 우리의 질이 이렇게 구십 도로 내려와 있지 않아요. 사십오 도 정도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넣으실 때 보통 이렇게 잘 모르시는 분들이 이렇게 수직으로 넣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아니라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밀어서 넣어야 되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서서 하면 그게 너무 어렵더라고요. 저는 그냥 변기에 원래 앉듯이 앉아요. 그 다음에 필라테스를 하신 분들은 이해를 바로 하실 수도 있는데 그 꼬리뼈를 굴리는 자세가 있거든요. 정면으로 이렇게 앉아있다가 허리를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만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마는 자세가 있어요. 저는 그렇게 꼬리뼈를 말아준 다음에 이 탐폰을 들고 사십오 도 각도로 넣어주면 그냥 쑥 들어가요. 이게 뭐야? 할 순간에 팍 들어가요. 내가 여태 이걸 왜 실패했지? 라는 의문이 들 정도로 너무 쉽게 들어가서 혹시 이 자세로 안 해보셨거나 다시 시도를 해보실 분들은 약간 요런 거 참고를 해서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고, 그럼 탐폰이 왜 좋았냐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 뭐 다른 분들이 다 똑같이 말씀을 해주셨겠지만 저는 일단 더운 여름날에 이것만큼 삶의 질이 올라갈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고요. 그리고 운동할 때, 와, 제가 이번 월경 때 하필이면 이틀 삼 일 차에 제가 피티를 가야 됐었어요. 탐폰을 하고 했는데 생리를 하는 줄도 모르게 운동을 끝냈어요. 와, 진짜 대박이다. 근데 단점으로 뭐가 나왔냐면 이게 한 네 시간? 최장 여섯 시간 후에는 갈아줘야 되잖아요. 근데 착용을 하고 나면 내가 하는 걸 까먹는 거야. 너무 편해서. 생리하는 걸 까먹고 그걸 빼는 걸 잊어버리는 단점. 막 이런 걸 얘기를 하고, 넣은 걸 까먹고 또 넣은 경우 막 이런 거 있죠. 되게 위험한 경우라 조심하셔야 되는데 이런 경우가 아니면, 그러니까 내가 인지만 잘 하고 있으면 단점이랄 게 없는 거예요. 탐폰 중에서는 뭐가 좋냐라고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처음 사봤던 게 이 순수한 면 탐폰이었고, 호루라기 후배님 가방에서 좋은 느낌 탐폰이 나왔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해봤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거 두 개밖에 안 써봐서 다른 건 어떤지 모르겠는데 두 개 중에 추천하자면 좋은 느낌이, 이게 넣을 때 이렇게 주사기처럼 여기를 잡고 이렇게 넣거든요. 근데 요 손에 검지와 중지가 닿는 부분이 그냥 플라스틱이에요. 좋은 느낌 거를 보시면은 여기가 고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사소한 디테일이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안 미끄러져요, 얘는. 아마 해피문데이였던 것 같은데 구독자님께서 디엠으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전 다음에 그것도 한번 구매를 해서 사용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해드릴 제품은 바로 이 제품입니다. 되게 독특하게 생겼죠? 에스엔피라고 척추 교정 운동을 하는 그 도구 중에 하나예요. 이게 다다손이라고 부르는데 요거로 말할 것 같으면 크리에이터 중에 로즈픽스 언니가 요거 자격증이 있으세요. 저번에 만났을 때 막 이 도구 저 도구 사용을 하면서 이렇게 운동하는 걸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홀린 듯이, 왜냐면 언니가 정말 자세가 좋으시고 여기도 막 진짜 직각 어깨에 너무 몸매가 예쁘신 거예요. 홀려가지고 막 <laughs> 언니 통해서 막 도구를 막 언니 제가 살게요 이래가지고 막 <laughs> 구입을 했어요. 그 다른 도구들 중에서도 얘는 그래도 꾸준히 사용을 해서 추천을 드리려고 가지고 왔어요. 저는 이거 어떨 때 쓰냐면 제가 편집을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사람이 어떻게 되는지 아시죠? 이렇게. 이럴 때 얘를 등 뒤에다가 놔요. 좀 멀리서 보여드려야겠다. 척추를 가운데 두고 여기 양옆에 이 봉이 이렇게 딱 자리를 잡아요. 그러면 제가 일단 뒤로 물러설 수도 없고요. 그러면 얘가 이렇게 자극을 줘가지고 되게 시원해요. 여기서 더 휘어질 수가 없기 때문에 곧게 작업을 할 수가 있고요. 너무 좋고, 그리고 되게 신기한 게 뭐냐면 이걸 이렇게 하고 계속 이렇게 누르면서 작업을 하잖아요. 지압점도 계속 위로 올렸다가 밑으로 살짝 내렸다가 하면서 이렇게 계속 바꿔주면서 지압을 해주잖아요. 진짜 신기한 게 소화가 잘 돼요. 그 왜 어릴 때 애기들 밥 먹고 나면 트름 시켜준다고 우리가 이렇게 등 이렇게 마사지 해주면서 이렇게 풀어주잖아요. 비슷한 원리 같아요. 진짜 시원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근데 얘는 매트 깔 필요도 없이 진짜 그냥 앉아서 작업할 때, 특히 회사원분들한테도 진짜 추천드려요. 그리고 또 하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드리자면 이걸 이렇게 양손으로 잡아요. 그다음에 뒤에다 이렇게 대요. 똑같이 척추처럼 이 목을 사이에 두고 얘를 이렇게 눌러줘요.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gasps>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고, 승모근으로 넘어가게 그 직전까지 이렇게 쭉 내려주는 것도 너무 좋아요. 진짜 시원해 지금. 또 하나는 발. 이게 발이라고 치면 얘를 이렇게 꾹꾹 눌러요. 피아노 페달 밟으면서 연주할 때처럼 중간중간 이렇게 계속 생각날 때마다 밟아주면 너무 쉽기도 하고 해서 다나손을 진짜 너무 추천드려요. 자, 그 다음으로는 어, 여러분들이 꽤나 궁금해하셨을 것 같은데 저의 브라렛입니다. 또롱! 저의 브라렛들 <laughs> 추천을 해드리려고 가지고 왔는데 어, 사실 제가 올 여름에 브라렛을 굉장히 찾아 헤맸어요. 신체의 특성을 조금 말씀을 드리자면요. 저 같은 경우는 바스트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저희 엄마도 어렸을 때부터 저를 굉장히 놀렸는데 그러니까 저는 바스트가 없어요. 그냥 아예 없어요. 그래서 그냥 제일 작은 걸 사용을 하면 되는 그런 느낌인데, 사실 저는 가을 겨울 되면은 브라렛조차 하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반팔 입고 맨투맨 입거나 두꺼운 니트 같은 거 입으면 사실 티도 안 나요. 그래서 저는 그냥 노브라가 그냥 쌉 가능한 <laughs> 인생을 살고 있거든요. 근데 이제 봄, 여름이나 이럴 때는 옷차림이 좀 가벼워지니까 편한 거를 입고 다니곤 하는데, 그럴 때 정말 추천드리는 브라렛이거든요. 이 세 가지를 제가 가장 많이 요새 착용을 하고 다니는데, 특히 이 두 개는 제가 여름에 호크룩스처럼 입고 다녔던 브라렛이에요. 진짜 저의 그냥 한 몸. 특히 얘. 얘는 얘를 사기도 전에 얘를 먼저 구매를 해가지고 사용을 해서 색깔이 자주 빨았는데도 이게 <laughs> 흰색이라 약간 아이보리가 된 느낌이 들 정도로 너무 많이 입었어요. 오로시와라는 브랜드에서 제가 이제 픽을 한 아이들인데요. 일단 제가 이거를 가장 먼저 알게 된 거는 유튜버 데이지님 그 영상에서 이거 추천한 걸 보고 제가 구매를 했는데 너무 <laughs> 편한 거예요. 저는 심지어 바스트가 없잖아요, 거의. 제가 이 밑에 둘레가 칠십에서 칠십오?
사이였던 것 같아요. 일단 이 여름에 얘를 입기가 좋았던 게 이 끈! 끈이 굉장히 얇아가지고 얘가 드러난다고 해도 뭐가 이상하거나 그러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 얘는 뒤에 후크가 없는 그냥 밴딩 브라렛이고요. 같은 라인인데 후크가 있는 그냥 마론드 브라렛이 있어요. 솔직히 한여름에는 얘가 좀 더 좋아요. 몸에 닿는 면적이 일단 좀 밴딩보다 적고 후크도 있고 여기 겨드랑이 부분이 훅 파여 있기 때문에 제가 또 땀이 많아가지고, 그리고 작은 사이즈이신 분들 굉장히 공감하실 텐데 그냥 작은 사이즈라고 해서 아무거나 샀더니 입었는데 여기 공간 남는 거 있죠. 여기 뜨는 거 굉장히 현타가 와요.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없이 안에 캡이 있는데 이 캡이 그렇게 막 뽕이 있고 이러지 않아요. 보호만 해주는 정도의 캡이라서 이런 거 넣고 하면은 그냥 딱 안정감 있게 붙는 정도? 마론드 라인의 브라렛을 정말 정말 좋아하고요. 그리고 제가 가장 최근에 입어본 제품이 하나 있는데 얘를 입어봤는데 헉, 너무 편한 거예요. 근데 사이즈가 얘는 M이에요. S를 사도 됐을 법도 한데 M이라고 해서 뭐가 많이 남고 막 너무 헐렁거리고 이러지 않아요. 굉장히 소재가 부드럽고 옆 라인들, 이런 라인들이 이렇게 넓게 넓게 되어 있어서 몸에 이렇게 탁 밀착되고 부유방이라든지 이런 게 너무 부각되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편안하게 감싸주는 그런 느낌이라서 이 relaxing 브라렛도 정말 정말 추천드려요. 그리고 얘는 이 앞에 마론드랑 비교를 해보자면 이 캡 사이즈가 훨씬 크죠? 모양이 물방울 모양이라서 그냥 이렇게 동그란 모양으로 하면 <laughs> 좀 자세가 그러네요. <laughs> 동그란 모양으로 하면 우리 가슴이 이렇게 동그랗게 있지 않잖아요. <laughs> 이렇게 자연스럽게 떨어지면서 가슴이 있는 모양이다 보니까 마론드 브라렛이나 이런 애들 캡의 모양처럼 삼각형이거나 물방울 모양일 때가 가장 안정적으로 들뜸 없이 있더라고요. 얘는 사실 사이즈가 M이라서 약간의 틈은 조금 존재는 할 수 있는데 그거를 부드러운 면이 이렇게 싹 막아주는, 감싸주는 느낌이라서 이렇게 막 어 뭐야 너무 현타와 막 이렇게 뜨는 느낌은 아니에요. 전 도로시와 브라렛 진짜 너무 너무 잘 입고 있어요. 네, 이제 마지막으로 추천드릴 것만 남았는데요. 이것도 저의 약간 티엠아이를 좀 알려드려야 되는 부분이라서 솔직히 조금 이걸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laughs> 고민했는데 저와 같이 고통받으시는 분들이 또 있을 수도 있으니까 바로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이갈이 피스입니다. 이를 가는지 안 가는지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자가진단하는 법을 알려드리자면 혀로 요 볼 있죠? 여기를 이렇게 대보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세요. 그러면은 일직선으로 선 같은 게 느껴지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느껴지면 이를 갈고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치과를 가서 스케일링 같은 거 일 년에 한두 번씩 하시잖아요. 그럴 때 아마 치과를 가면 바로 말씀을 해주실 거예요. 그때 검진을 한번 싹 보시면서 어금니를 보면 알 수가 있어요. 어금니가 평평하게 갈려 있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다양한 노력을 해봤어요. 이를 가는 게 정말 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어금니를 너무 과하게 하중을 줘서 이를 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하중이 실린대요. 지금이야 젊으니까 잘 모르고 그래도 시간이 지나서 나이가 들면 치아가 굉장히 약해지기 때문에 치아 손상에 굉장히 안 좋고, 그 다음에 이 근육이 여기랑 연결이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두통이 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했을 때는 이갈이는 사실 조금 습관적으로 고치려고 치유를 하려고 노력을 해주셔야 되는데, 저는 여기에 보톡스도 맞아봤고 이런데, 왜냐면 근육을 풀어주는 용도, 근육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니까. 언제 한 번은 제가 이를 간다는 게 자고 일어나니까 느껴진 거예요. 그 다음날 무슨 왜 조선시대 주리 틀 때 여기에 재갈 물리듯이 그 천 같은 거 묶잖아요. 전 그거 묶고도 잡았어요. 별짓걸 다 해봤는데, 그리고 그 전에 이렇게 비슷한 이갈이 피스를 인터넷으로 주문을 한 적도 있어요. 근데 그때는 위에다가 끼는 피스였는데 굉장히 두꺼웠어요, 그게. 그래서 너무 불편한 거예요. 쓰다 버렸거든요. 치과에 가서도 이런 이갈이 방지용 그런 투명 피스를 맞출 수가 있는데 그게 몇십만 원을 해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인스타였는지 기억 안 나는데 이 파사 이갈이 피스 브랜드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어? 이거 한번 해볼까? 해서 그냥 속는 셈 치고 이게 한 팔만 원인가 구만 원이었나? 뭐 아무튼 그 정도 가격이었거든요. 그리고 되게 신기했던 게 보내주세요, 키트를. 그러면 거기 안에 지점토 같은 게 두 세트가 들어있어요. 걔네를 막 섞은 다음에 이 본을 뜨는 거기다가 넣어요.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꾹 눌러요. 그럼 제 이 모양이 본 떠지잖아요. 그 과정을 두 번을 합니다. 그걸 다시 박스 포장해서 반품, 교환 처리하듯이 보내요. 그러면 거기서 그 본을 뜬 거에다가 아랫니에 맞게 이렇게 피스를 제작을 해주십니다. 근데 이걸 제가 껴봤는데 어, 생각보다 덜 불편한 거예요. 제가 이걸 사용한 지가 지금 한 달 정도 됐거든요. 근데 저는 아주 만족합니다. 실제로 얘를 끼웠을 때 <laughs> 좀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아랫니에다 끼워요. 그럼 이렇게 되거든요. <laughs> 다시 뺐는데 이렇게 끼우고 나면은 그래도 뭔가가 있다는 착용감은 들어서 일부러 입술을 다물게 돼요. 근데 제가 비염까지 있거든요. 비염인의 특징이 입으로 숨을 많이 쉬는데 그러면 목도 건조해져서 제가 사실 지금 아직까지도 살짝 목감기 상태가 약간 남아있어요. 그런 거 걸리기도 쉽고 그냥 목이 건조하면 모든 게 다 안 좋아요. 얘를 딱 착용을 하고 그다음에 입술을 음, 다물고 곤히 자려고 하는 연습을 조금 조금 그래도 해보니까 최근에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을 이박 삼일을 갔다 왔는데 항상 저랑 여행 같이 가는 친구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옆에서 잤는데 다음날 물론 저희가 다 선잠을 좀 자긴 했지만 야, 너 오늘 이 안 갈더라? 막 너 되게 조용하던데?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효과가 있다. <laughs> 치과에서 하는 몇십만 원짜리보다 일단 한번 도전해보기에는 장벽이 그렇게 높지 않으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저의 생활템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려 봤는데요. 일단 설거지바 이 차 마켓 놓치지 마시고 오늘의 제품들이 여러분들에게도 진짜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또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보고 싶은 영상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우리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